네가 떨어지고 다른 아들은 십오만 원 받는 그거 부끄러운 거 아니다. 이 사람아, 네 자신을 또 키워주는 거 아니다. 그럼 네가 한두 번 서너 번 떨어지고 돈을 작게 받으면 네가 줄기차게 열채야 될 거 아이가. 열이 채야 정신을 바짝 차리지. 처음부터 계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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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 보면 정상에 가 뒷걸음치가 뚝 떨어지고 미할래. 반갑습니다. 오늘 또 산문호답이 들어왔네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저는 올해 일월부터 새롭게 골, 골프 캐디 일을 시작하였습니다.
음.
입사한 골프장이 집이랑 멀리 떨어져 있어서 기숙사에 입주하였습니다. 처음에 이 개월 정도 이론 교육을 받고 선배들과 동반 교육을 받았습니다. 첫 번째 테스트에서 합격하여 신입 캐디로 십이만 원씩 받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음.
정식 캐디가 되려면 테스트를 한 번 더 합격해야 하는데 두 번이나 테스트를 했는데도 떨어졌습니다. 다른 동기들은 모두 합격해서 정식 캐디로 십오만 원을 받고 일하는데 저만 계속 십이만 원을 받고 일하니 자존심도 상하고 자존감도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.
<laughs> 아이고.
가끔씩 캐디 일이 저랑 맞는 건지 아닌지를 고민하게 됩니다. 캐디 일을 계속해야 될까요? 저는 왜 테스트에서 떨어지게 될까요? 어떻게 하면 테스트에 합격할 수 있을지 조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, 선생님.
아이고, 이 사람아, 살다가 나면 십만 원도 받을 수 있고 십이만 원도 받을 수 있고 십오만 원도 받을 수 있고 이십만 원도 받을 수 있다. 뭐 잔잔한데 거기에다가 목숨을 거노. 캐디 해라. 캐디하고 아무리 연습을 하고 뭘 해도 이 사람아 떨어질 수도 있고 돈이 많이 오를 수도 있지. 왜 요, 요 앞에 것만 보노? 요 앞에 보이는 요것만 돈이가 어디? 저 멀리 건 돈 아이가? 그래서 작은데 그 일, 이만 원 차이에 목숨을 걸지 마라. 이 사람아, 네가 배가 안 고프구만은 그런데 목숨을 거는 거 보니까 큰일 난다. 가난에 못 면한다 그러면. 알겠지? 사람들이 보통 없는 사람들이 자존심 억수 찾거든. 없는 사람 자존심 찾으면 안 돼. 넌 밥 먹을 때 숟가락 하나 얹어가 막 퍼부어야 돼. 이 세상에는 없는 거는 부끄러운 것도 부끄러운 게 아니다. 그러고 네가 떨어지고 다른 아들은 십오만 원 받는 그거 부끄러운 거 아니다. 이 사람아, 네 자신을 또 키워주는 거 아니다. 그럼 네가 한두 번 서너 번 떨어지고 돈을 작게 받으면 네가 줄기차게 열채야 될 거 아이가. 열이 채야 정신을 바짝 차리지. 처음부터 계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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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 보면 정상에 가 뒷걸음치가 뚝 떨어지고 미할래.
이 사람은 그런 걱정하지 마라. 캐디 열심히 하고 십이만 원 받으면 어떻노? 십이만 원 받아가지고 야야 가락국수라도 호산심보배 선생님 한 그릇 사두가. 걱정하지 마. 아무 걱정하지 말고 산왕사 기도 좀 열심히 해라. 산신기도는 원력차게 재수오지. 신령님은 질러간다 그랬지. 신령님은 질러간다. 신령님은 성질도 급하고 질러가니까 산신기도 열심히 해라. 열심히 해가 가들 십오만 원 받을 때 야야 앞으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받도록 열심히 해라. 처음부터 배가 부를 수 있나? 알겠지? 내가 지금 유튜브를 하니까 네 얼굴 생각이 막 떠올라. 얼굴이 막 신으로 떠오르는 거야. 네 캐디 해라. 뭐 그거 안 하면 네 크게 할 게 뭐 있노? 그래서 인기를 얻어라. 그래서 기도 열심히 해라. 우리가 나물로 뭉치며 참기름만 여면은 그냥 구수한 냄새밖에 안 나지. 거기다 깨소금 여면 고소하지. 그거나 마찬가지다. 그거나 마찬가지니까 지금은 참기름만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깨소금을 잘 볶아가 열어. 잘 볶는 거는 준비를 열심히 해라. 연습을. 연습하고 산왕사 기도 점점이 시간 나는 대로 점점이 기도해가 도와달라고 매달리라. 이 사람아 애절하게 도와달라고 매달리는 사람 도와주겠지. 그냥 막 가가 막 형식적으로 돈 회비 삼만 원만 내고 입맛 서는 게 신서는 게 신사는 게 끝나고 된 게 아니다. 딱 기도를 하러 와시면 정말 마음을 던지라. 내 마음을 던지면 산신님이 진심으로 받아준다. 알겠지? 그래서 열심히 기도하면서 앞으로 잘한다. 잘할 것이다. 걱정하지 마라. 어, 열심히 해라. 호산심보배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.